좋습니다. 이제
네.
네.
경기로 예 한번 가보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둘 다 피지컬이 또 좋은 분이라서
그쵸.
맞죠?
예 이번 거는 약간 후다다다닥 골 나올 수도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저번 경기는 약간 그림이 형이랑 화력이 형이 했던 플레이는 약간 슴슴한 맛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 리안 김영수는 지금 거짓말로 후추 팍팍 치고
진짜 어, 어 맞죠?
와,
고춧가루 팍팍 치고 거기다가 스리라차 때리고
엠에스지.
너무 맵다.
예, 그러니까 완전 매콤하게 가는 그런 완전 그냥 캡사이신.
매워 매워.
Let's go.
자, 캡사이신 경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매콤한 경기 기대할게요.
이러다가 또 갑자기 또 들어갑니다.
야, 공격 숫자 봐.
그렇죠.
미쳤다.
와.
와.
플레이가 아주 그냥.
이야.
와!
와. <laughs> 와, 진짜 미쳤다 방금.
와우, 쉣!
와.
근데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퍼터 치면서 안으로 깊게 들어가니까 수비가 막 따라오잖아. 그 순간에 딱 드래그백 써가지고 수비 한 명 바보로 만드는 거야, 저게.
진짜.
저게 진짜 피지컬 좋다.
와, 어, 근데
그러니까 저게 커서를 보고 하는 거거든요.
예.
잘 보신다, 뿌꾸님.
아, 저는 이제 게임 보는 건 좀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안 돼서 그렇지.
자, 하지만 리안 선수도 지금 수적으로 괜찮아요. 지금 밑으로.
반박.
오, 반바! 와.
아, 잘 막았어요.
아.
그 영수님은 저 압박 수비 D를 누르면서 수비를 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좀 자동 슬라이딩 태클이 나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박스 안에 다 들어가 버리니까 오히려 헤더를 딸 수 있는 칸토나가 좀 좋은 픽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헤딩.
자, nutmeg. 힐트볼롤 또 cutback 가보겠죠.
오. 자, 두 명이서 수비를 지금 이걸로 좀 승리를 함부로 그거 하기에는, 예.
이야. 오유. 그렇죠, 그렇죠. 아직까지도 좀 중립을 좀 지켜야겠죠. 와!
와, 이거 퍼터
오!
나 완전 벗겨졌다.
맛있다.
와!
야,
야!
아!
우와!
음바페 양발 쓰고 있더라고요. 확실히. 어, 이런 데서 또 각이 확실히 나와주네. 이거
야,
아니, 와.
퍼터, 와, 이거.
야.
와, 아니, 리아님이 음바페로 퍼터를 너무 잘 치셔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공간을 보고 쓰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치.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그죠? 저 넓은 공간으로 쓰면은 역동작 걸리겠다 딱 느낌이 왔거든요.
야,
와, 씨.
퍼터를 왜 이렇게 맛있게 치시지?
근데 그냥 퍼터 맛있게 쓰는 게 제일 부럽긴 부럽지. 나도, 나도 그래.
음.
퍼터 맛있는 게 제일 부러운 것 같아.
오라라라라라라라.
와.
아!
어야야야야! 오, 방금 거의 말뚝박기 갈겨버렸는데 지금.
호호! 와우. 무너졌습니다. 지금 이거 디스크 나와요.
오.
아, 또 이러면 반대 또 줄 수도 있고요.
투톱 다시 투톱 보면서 주고. 자, 박지성 선수 많이 올라왔죠?
열리죠. 자, 영수 존으로 들어갑니다. 영수 존으로. 야, nutmeg.
와, 방금 nutmeg. 오.
근데 이건 약간 nutmeg 미스난 것 같아요.
음.
약간 좀 보여주기식이 아니었나.
예. <laughs>
예. 어디
그런 것도 뭐, 어, 음바페?
어? 막공인데요? 야, 음바페.
간다.
사선? 사선 쳤죠?
와씨.
제테스?
아니, 키보드가 어떻게 저렇게 사서.
와! 피케이!
찍었어요.
아.
야.
우와.
어디 리안이 형 약간 실속킹인데 실속킹?
어.
어, 지금 채팅창에도 개 애린다는 채팅이. 예.
<laughs>
와.
그게 무슨 말이죠, 그게?
에리다라는 건 좀 아픈 거 아닌가?
예. 맞죠?
아, 에려. 약간 이런.
약간 영수님 입장에 과몰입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어.
다 알아 어디로 갈지 지금 이제 이해를 다 해버렸어. 그리고 실속 있게 음바페한테 스루 패스, 한 방에 퍼터 이런 걸로 압박을 무력화시키고 있는 리안 선수의 전략이 굉장히 조금 맛깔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저 이게 한두 개 또 통하다 보면 그다음부터 또 못하거든요?
어, 왔어요?
와, 이
와!
와!
각이 잘 들어가더라 밑에 디디 파 파디디가.
말, 오,
그 영수님의 장점이 바로 여기서 나왔죠. 골을 넣는 각이 되게 확실해요. 본인만의 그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는 각이.
에.
어.
영국식 발음이 좀 느껴졌습니다.
보우님 영어를 들으니까 속이 안 좋아졌어요.
어여여여.
넌 진짜 소주 먹어야겠다.
어. <laughs> 자, 그런데 반박.
자, 반박. 자, 근데 공간이 많아요, 지금.
음바페가
우와!
와!
와!
음바페 뭐야 쟤?
와.
아니 음바페가 이렇게 잘해준다고? 자, 하지만
조지 베스트.
자, 돌고.
야,
오. 아, 근데 공간이 없어요.
와, 아, 공간
와 수비
야, 수비
없어.
라인을 전혀 안 좋은 게 아닌데요?
좋다.
안 좋은 게 요 정도다.
와, 설마 그렇게 되나?
그러네. 고점이었으면 진짜 방배우 나와 이 느낌이야.
에, 근데 좀 또 쉽게 나가지 않죠. 집순이어서. 야, 음바페!
와, 야 진짜 음바페 존나 잘했어.
와!
그러니까 실속 있다, 되게 플레이가.
오.
자, 한번. 어, 내 템포 올리고 있어요.
오, 드래그백으로 한번 윤희가.
너맥? 와, 왔다.
됐다 이거.
오.
와!
와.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죠. 풀백과 윙이 헤딩을 한다.
어, 그러네 진짜. 딱 마즈라위랑 칸토나 이 둘이서 헤딩을 자주 하니까.
야, 근데 나는 진짜 이런 대회, 그래도 대회잖아요. 이런 대회에서 어떻게 저렇게 침착하게 할까?
음.
어, 진짜 신기하다.
부럽다.
아니, 이거를 세
그니까.
좀 재능이지.
골을 따라가시네.
어, 저거는 재능이지.
어, 나는 진짜 부럽다.
나도 부럽다.
나 완전 긴장 중인데.
나도. 완전 nervous. 지단?
근데 와,
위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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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이거는 진짜 지단으로 돌았다는 게 너무 멋있다.
와, 막, 와, 이거 방배우
마르셀.
아, 바로 이거 이거 시그니처 방배우 인정.
턴인데. 내가 진짜 잘 쓰는데, 이거. 와.
솔직히.
야, 이거 위단 뭐야?
와, 아니, 리아님 너무 잘하는데요?
너무 좋다. 적재, 적재적소야, 무슨.
거기다 팀도 안 좋아.
와, 수비도 좋아요, 지금.
야, 잠깐만요, 이거.
완전 지금 꽁꽁 감싸맸습니다.
이제 영수님은 이제 압박을 할 건데, 이런 퍼터들을 대처가 어려울 수 있어요!
음.
와.
반바!
자, 반대편 라인 보면서 드래그 백.
와.
또 드래그 백.
와!
와! Holy
우와!
와!
fucking shit!
우와!
What
왜 이렇게,
아니, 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the fuck?
와, 미쳤어.
아니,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여기서 아, 여기서 드래그백 한 번 더 하는 건 뻔하잖아.
와, 이거 봐. 에.
그러니까 이거 마르세유 돌아버리네.
우와. 와, 근데 키컨, 니어 키컨까지. 와.
키컨도 잘하셨어요, 진짜.
진짜.
아, 근데 호감 플레이 해놓고 저 얌생이는 조금 호감도가 좀 떨어지는데.
아, 근데 잠깐만, 이거. 협력킥은 지금.
네.
다 쓰는 거야. 저 사람은 다 써 그냥 진짜 있는 거.
예. 근데 대회다 보니까 저런 거를 또 써서 골이 들어간다면 인정해야죠.
어쩔 수 없죠, 이게.
그렇죠. 와, 압박 너무 좋은데요?
와, 수비 좋아요. 자, 사실상 마지막 공격이에요, 지금.
야, 근데 사실 아, 영수님 너무 잘해가지고 사실 영수님도 하나 또 나올 것 같아.
쟁스!
영수 와!
쟁스!
이거 봐, 영수 잘한다니까.
와! 와, 씨. 와, 진짜 미쳤다, 와.
씨.
아니, 내 골을 따라가?
야, 이걸 제트디를 안 찬다고? 솔직히 나 제트디 찰 줄 알았는데.
나도 한참 전부터.
와.
아, 근데 수비 잘한다. 빈 공간이 없다. 빈 공간이 없어.
아, 근데 그 빈 공간을 뚫어내고 네 골이나 넣은 거잖아, 서로 둘 다.
그, 아, 수비, 어!
어, 장드레. 어, 장드레 뭐야?
몸싸움 뭐야?
아니, 발라당 장드레. 음바페? 오,
와!
오,
키컨. 씨, 진짜 미쳤다.
와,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둘 다 너무 잘, 두 분 다 너무 잘하시는.
둘 다.
진짜 둘은 재능의 영역인 것 같아요, 진짜.
저건 진짜 재능이에요, 저거는. 아, 이게 노력.
와!
와, 심리전. 튀랑.
야, 이거는 위로 찼는데!
또 가나 지단이? 와.
와!
아, 이거.
어, 위로 헤딩했는데, 이것도.
야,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억울할 만 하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뭐 사실 호랑이가 물러 그 집 앞에 찾아오는 것보다 무서워요.
맞죠?
코너킥 역습. 하지만 수비 숫자가 대박 와박 많습니다. 네.
하지만 마지막 공격은 줄 것 같은데요, 지성이 형.
지성이 형?
여기서 끝내나요?
과연?
근데 빨리 가야 돼요. 요즘에 느리게 가면 끝나거든요. 야, 심리전.
와, 심리전 뭐야? 반대편.
우와, 와, 이거, 이거 안 눌렀어?
크로스. 와.
아, 진짜 미쳤다.
오, 진짜 미쳤다.
와, 이 경기가 진짜 어려울
빨리 올려야 돼요, 이거.
아, 이거 또 또 또 그거다.
영수증.
영수존.
와. 오.
와, 피 말리는데요? 이거 잘하면 승부차기까지. 아,
와, 근데 둘 다 진짜 잘한다.
진짜 교체는 거의 없네, 근데.
그냥 주전으로 하는 거죠.
어, 주전으로만.
교체가 귀찮으니까.
와, 씨.
난.
와!
와, 와, 진짜.
야, 이거 들어왔으면 진짜 이거는 오늘 맥주 한 캔 깠다.
와, 와, 진, 아 진짜로.
와, 진짜 사람다,
와, 방금 미쳤다, 근데.
아, 씨.
그냥.
진짜 키보드가 빠르다, 이분들은. 속도, 속도가.
와, 르페이.
자.
자, 차근차근히 공간 보면서 또 찔러요, 과감하게. 와, 뒤쪽으로 라인 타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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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러면, 어, 한번 줄 것 같은데요?
저거 뭐 뒤, 뒤도 안 돌아봐야 돼.
와, 맞고.
뒤도 안 돌아봐야 돼.
바로 가죠.
뒤도 안 돌아봐야 돼.
큐에스 주고받으면서 이게 김영수거든.
그래, 이게 김영수식이거든요. 와, 끝났다.
와!
어?
끝났다.
이건 안 놓치죠. 예.
아! 아!
왜?
어? 헐! 잠깐만요. 이거는
영수 형 거의 그거 아니야. 야, 그냥 시작하자. 요 느낌 아니고서야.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느끼기에는
아, 잠깐만.
키퍼?
스프린트 드리블을 치면서 제트디를 때리면 슛 정확도가 떨어지거든요.
어.
달리기 판정이 나서.
예. 네, 근데 지금 딱 그렇게 찬 것 같아요.
아. 아.
와.
와, 이거는 저기 제가 좀 설레발을 떨어가지고 안 들어간 건지.
와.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슛.
어, 완전 반대.
오.
예.
어,
자, 첫 번째 슈팅 중요하죠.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알려줬어요.
어, 정확하게.
어, 약속을 지키는 남자. 네.
약직남.
야. 자, 음바페 엄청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끝까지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반각 심리 들어가는 리안 선수입니다. 어, 땅볼.
루니 마지막 나 놓친 루니가
아!
아, 이거를.
루니 이거 역적이에요, 역적 지금.
아, 루니 이거 팔겠는데요.
아이고!
어!
늑베이.
어, 여기서 마저 황배.
아니 이걸 아니 이걸 르시 가문이
어.
잠깐만요. 이거
다시 승부는 원점.
스태미너가 떨어졌기 때문에 안전하게 차야 돼요.
진짜 안전하게 차야겠네. 이거 너 나가버리네 그냥.
오, 달리는데요?
와, 다, 어, 저거 달리면서 저거 좀 못 막겠다 저거.
어, 저거 또 빠르게 반응해야 돼서. 자, 과연 어디로? 와!
우와, 막았다.
와, 막았다. 넣으면 끝이에요.
어, 이거
넣으면 끝.
과연
자비쳐.
이 소설의 결말은?
우와!
와,
와, 결국 영수는 영수다.
잘하네. 예.
백이십 분에 놓쳤을 때 진짜 정신 나갈 뻔했는데.
아,
그래, 맞아.
와, 이걸
거기에서 사실 이게 골이 안 들어가면 이 경기 요거 승차까지 영향을 미치긴 하는데, 야, 그래도 이제 잡아내네요.
맞아요.
예.
솔직 담백 평가를 한번 해보자면은 경기력 자체는 리안 선수가 더 좋았습니다.
어.
맞아요.
에, 너무 잘하셨는데.
네, 김영수 선수가 이제 본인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살렸고요. 마지막에 좀 놓쳐가지고 멘탈 쪽으로 흔들릴 수가 있었는데 그래도 뭐 피케이에서 잘 이겨냈다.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야, 약간 기억에 남는 분인 것 같아요. 사실 리아님은 아마 시청자분들도 플레이 보면서 야, 진짜 몇 살일까 이 사람 진짜 피지컬 좋다.
네.
음.
한 스물다섯 언더일 것 같은데? 엄청 잘하던데요, 진짜로?
어.
피지컬이 너무 좋아요.
아,
자, 이제 그럼 결승전이 좀 준비가 돼 있는데 그림 vs 영수인데 요거는 삼 판 이 선으로 진행되죠?
네. 네, 마지막 결승전은 삼 판 이 선으로 결정이 되고요. 여기서 일 등 하신 분은 이백만 넥슨 캐시가
와!
아, 이백만 넥슨 캐시가
주어집니다.
이 등은, 이 등은 어떻게 되죠?
눈앞에.
이 등은 오십만 에프씨.
와, 오십만.
네, 오십만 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도 가격 차이가 좀 꽤나 나다 보니까 굉장히 아쉬울 수 있죠.
금액 차이가 있네. 예.
무조건 우승해야죠, 무조건. 안 준다. 왜요?
와!
와!
이야, 센터백 커서를 안 잡죠?
와!